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. 괜히 또 잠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봐.
MPD.
MPD님 되게 잘생긴 거 알아요?
그럼 이제는 저희가
MPD 이거 샀어요? 소품이에요, 샀어요. 와우.
일단 MPD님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보고 싶었습니다. 가장 기쁩니다.
아니, 요즘에는 그거 리액션 이거 아니야? 저희 불러주면 나갈게요.
다음 주에 불러드릴게요.
예. 꼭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
안 하잖아 위너 컴백이라는 말이 부탁드렸다고 하는데 컴백하면 가장 하고 싶었던 일, 진우 씨 어떤 게 있을까요?
당연히 엠카 무대에서 팬분들
아, 그럼요, 그럼요.
천장만 바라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. 좁은 내 방 한 칸 오늘따라 너무 넓어 혼자 누워있게. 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.